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 제단의 아버지여 장년으로 비롯하여 어린아이 이르기까지 주의 성령이 각 심령마다 뜨겁게 임재하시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나의 주 여호와 하나님, 또한 원하옵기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우리 이 제단의 하나님 어, 말씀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말씀의 신령한 은사와 은혜가 넘치기를 기도하고 원합나이다. 사랑의 내 주 하나님, 먹을 게 없어서 굶주림이 아니요 마실 게 없어서 목마름이 아닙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에는 아버지의 성령이 목마르고 아버지 하나님 생수가 목마릅니다. 하오니 아버지 근본성회로 통하여서 신명이 부흥되기를 원하오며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수 생수가 영원 깊은 곳에 흐르고 넘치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옵나이다. 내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부족한 것이 또한 원하옵기는 영에 붙들린 자 있습니까? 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육에 붙들린 자가 있습니까? 풀어주시고, 내 아버지 하나님이여 가난한 자가 있습니까? 부유하게 하시고, 나의 주 여호와 하나님 포로된 자가 풀린다 하셨지 않습니까? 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영의 포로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육의 포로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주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아버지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걸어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몸된 제단에 남녀 종들이 많습니다. 하오니 하나님께서 남녀 종들에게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각 아버지 하나님 기관이 있습니다. 각 기관마다 아버지 축복하시고 각 기관장들을 붙들어 주시고 목사님과 동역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남녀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주 여호와 하나님, 또한 사랑하는 목사님 연일 여한 아버지 이 집회를 인도하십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 목자국 나신 보혈의 손으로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만져주시어 조금도 피곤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육적으로 건강하고 영적으로 건강하고 주신 능력 안에서 아버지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위하여 단에 세우셨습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단을 불담으로 둘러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의 화염검으로 들려주셔서 어둡고 사악함을 정복하고 다스려 내 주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귀한 목사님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 주 하나님 아버지여, 또한 원하옵기는 이 부곡동 아버지 하나님 삼분의 일을 아버지 하나님 제단에 보내주시옵소서. 근본의 아버지 하나님 남녀 종들이 전도하는 길에 있습니다. 전도하는 자들마다 성령이 임재하여 주셔서 오직 진리의 말씀을 전하여 아버지 하나님 신명이 뜨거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셔 천부여 의지 없어 손들고 아버지 하나님의 제단에 들어 하나님의 생명수 생수의 말씀을 먹고 마셔 저 천국을 바라보는 아버지 하나님 역사가 불릴 듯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이 시간도 아버지 귀한 말씀에 은혜되고 성령이 충만하여 병든 자들이 고침받고 눈먼 자들이 눈을 뜨게 하시는 아버지여 말씀으로 역사하실 줄 믿사옵고 맡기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느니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보다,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말이 없는 주의 사랑 이제 이루 말하랴. 자랑해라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불붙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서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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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제 저녁에 말씀을 받았던 거는 이제 팔 장에 있는 내용이잖아요. 팔 장 일 절로부터 있는 내용인데, 어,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이 말씀은 산상보훈이라고 그래요. 산상보훈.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부터 칠 장까지, 예, 이거는 이제 산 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의 예수님의 사경회예요. 말씀 사경회. 우리 저녁마다 뭐 이게 사경회죠. 말씀 가지고 계속 매일 저녁에 받듯이 사경회예요. 근데 이 말씀의 은혜를 받고 난 이후에, 그리고 난 다음에 어제 저녁에 우리가 봤던 팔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거기에서 말씀의 은혜를 받았던 사람들이 사경회가 끝나고 난 다음에 다 집으로 돌아간 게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요. 예수님을 따라. 그러면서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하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다가 산 위에서 말씀의 은혜를 받고 난 이후에 말씀을 주셨던 그 예수님을 통해서 행하셨던 기적을 보게 되는 거지요. 뭐지요? 나병 환자가 고침받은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말씀의 은혜를 받고 기적을 그 앞에서 경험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따르던 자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가슴이 뜨거워지고. 이게 이제 결론과 같은 부분을 제가 뽑았어요. 그러면서 오늘 이제 우리 체린이가 갑자기 말씀 바뀌었는데도 잘 읽었어요. 사십일 장의 가운데서 우리 체린이가 말이에요. 고삼이거든요. 중학생같이 생겼죠. 근데 고삼이야. 얼마나 은혜를 많이 받는지 몰라, 이번 성에. 하나님께서 우리 체린이 앞길을 확 열어주실 거라 믿어요. 은혜를 그렇게 잘 받아요. 근데 이 마지막 결론 부분과 같은 내용에서 예수님이 지금 뭘 말씀하고 계시느냐 하면 두 나무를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두 나무를. 그래서 두 나무가 있다. 두 나무가. 그리고 두 나무에 열매가 맺혀 있다. 열매가 있다. 열매가 있다. 근데 두 나무가 있는데 두 나무에 열매가 맺혀 있는데 뭐가 다르다? 열매가 다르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지금 예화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두 나무가 있는데 열매가 다르다. 왜 열매가 다르냐? 한 나무는 어떤 나무고 좋은, 아이고 마음이 급하니까 글씨도 안 써진다. 에? 어머나. <laughs> 좋은, 좋은 나무. 그 다음에 요거는 나쁜 나무. 나쁜 나무. 한 나무는 좋은 나무요, 한 나무는 나쁜 나무다. 그러면 좋은 나무에는 좋은 열매가 맺혀요, 나쁜 열매가 맺혀요? 좋은 열매가 맺히고, 나쁜 나무에는 좋은 열매가 맺혀요, 나쁜 열매가 맺혀요? 나쁜 열매가 맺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느냐 하면, 나무가 상징하는 것은 믿음을 의미하고 열매가 상징하는 것은 행위를 의미한다. 다시 말하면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맺혀짐과 같이 믿음이 온전하지 않게 되면 행위도 흐트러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과 행위의 관계, 시작. 믿음과 행위의 관계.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어떤 행위를 나타냈느냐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 삶의 현장 속에 향취나는 행위가 있어야 되는데 믿음이 바로 서 있지 않게 되면 백 년을 믿었든 이백 년을 믿었든 몇 대를 믿었든 아무 소용없어요. 그거는 내 믿음으로 내 열매가 나타나게 되는데 내 믿음이 바로 서 있지 못하게 되면 열매가 삐뚤어지거나 아니면 예쁜 열매가 되거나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어떤 믿음의 토양 안에서 열매를 맺어가느냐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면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나무로는 알 수가 없다. 뭘로 알 수가 있다? 열매로 알 수 있다. 무엇을 알 수 있다? 좋은 믿음이냐 나쁜 믿음이냐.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는 몰라요. 똑같이 예배를 드리고 똑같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면서 기도하고 수고하고 이러니까 몰라. 그런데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가정에서 나타나고 직장에서 나타나고 믿지 않는 자들과의 관계 안에서 이 사람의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열매를 통해서 알게 된다. 하나님은 나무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열매를 보신다. 열매를 보시고 평가하신다. 하나님의 평가는 열매를 통해서 평가가 이루어지게 돼요. 믿음이 좋은 자는 좋은 열매가 나타나니까 열매만 보면 안단 말이에요. 어떤 나무인지, 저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열매를 보면 감이 열려 있으면 이 나무는 어떤 나무예요? 감나무인 거예요. 배가 열려 있으면 배나무인 거예요. 나무 가지고 열매도 없는데 이, 이 나무는 배나무요, 감나무요, 뭐 이런 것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농사짓는 사람이라든지 관심이 있는 사람들 외에는 잘 몰라요. 열매를 봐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믿음과 순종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자리에 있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믿음과 행위의 관계를 통하여 따라서 하세요. 순종과 불순종이 갈라지게 된다. 그래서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맺어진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러한 순종적 삶을 통하여 모든 사람들이 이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나쁜 열매를 맺는 것은 어떤 경우냐? 그 뒤에 이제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이 나옵니다. 자, 크게 한번 읽어보세요. 다 같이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주여 주여 하는 것은 뭐예요? 나무란 말이에요. 주여 주여는 다 나무예요. 그러니까 다 주여 주여 하니까 다 똑같아요. 주여 주여 하는데 다 똑같아요. 그런데 주여 주여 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걸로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다시 말하면 주여 주여가 아니라 믿음 안에서 온전한 순종적 삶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들이 아버지께 영광이 되어지는 거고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로 판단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열매로 나타나게 된다. 마지막 때에는 겉으로 보면은 다 같은 사람들, 똑같은 사람들. 그런데 누가 예수를 잘 믿고 잘 못 믿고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그의 삶의 열매를 보게 되면 이 사람이 진정으로 믿음이 좋은 사람인지 안 좋은 사람인지. 그래서 이십이 절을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제 자, 다 같이 크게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남으로 봤을 땐 똑같은 선지자예요. 똑같은 목사예요. 똑같은 크리스찬이에요. 똑같은 장로들이에요. 그런데 가서 보니까 이런 많은 일들을 행했는데 주님 보시니까 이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내가 도무지 너희를 알지 못하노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어떡하라? 떠나가라 라는 거예요. 무엇을 보고 말씀하고 있는 거냐면 열매를 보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장로교 간판 전부 다, 다 닫아놓고 똑같은 교회 십자가인데 그것만 보고 똑같은 교회라고 함부로 들어갔다가는 큰일 납니다. 여러분, 안산의 이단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똑같은 교회겠지라고 생각했다가는 천만의 말씀, 뭐가 달라요? 열매가 다르단 말이에요. 열매가. 근데 이 열매를 초신자들은, 평신도들은 잘 못 봐요. 이런 것들을. 그래서 여러분 지도가 필요한 거고 말씀 공부가 필요한 거고 그런 거예요. 주여 주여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고, 얼마나 대단한 나무예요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권능까지 행하는 그런 능력 있는 그러한 이 사람이었는데 얼마나 대단한 나무냔 말이에요. 그런데 뭘 보니까, 열매를 보니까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토양이 바로 서 있지 않게 되면 아무리 심어도 거기에서 좋은 열매가 나올 수가 없다. 그러한 나무는, 그러한 열매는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마지막 이제 뒤에 가서 칠 장 하반절에 가서 보게 되면 뭐가 나오느냐 하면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모래 위에 지은 집이 나오는 거예요. 똑같은, 똑같은 거예요. 반석 위에 지은 집, 집이 두 개가 나와요. 참 그림 잘 그려요. 집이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반석 위에 지었고 하나는 모래 위에 지었고. 집은 똑같아, 집은. 그런데 뭐가 달라요? 어디에다 지었느냐가 다른 거예요. 지금 어디에다 지었느냐. 그래서 여러분, 이런 믿음의 토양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열매도 나쁘게 될 수밖에 없고, 집을 짓는 토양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게 되면 결국에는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면은 열매는 그냥 완전히 무너져 버리고 만다. 그래서 사십 일 성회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말씀 대양육 훈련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영적 기도 훈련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신앙을 단련시키고 훈련시켜 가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토양이 견고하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의 토양이 견고하게 되면 어떤 나무를 심더라도 나무가 건강하게 되고 이런 좋은 나무에게서 좋은 열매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목회자 만나야 되고 좋은 교회 만나야 되고 좋은 말씀 먹어야 되고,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 잘못 선택하고 목회자 잘못 만나고 말씀 잘못 듣게 되면 한순간에 이단이 되고 한순간에 영적으로 병폐가, 삶의 병폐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중에 수많은 주옥 같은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지식적으로는 넓어졌어요. 예수님의 이 직접 복음을, 예수님을 통해서 복음을 들었으니 얼마나 이들이 성령이 충만했겠냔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여기에서 너희가 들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들었다고 한다면 어떻게 들은 말씀 가지고 세상 가운데서 뭐 하는 자가 되라? 열매 맺는 자가 되라. 왜? 하나님은 그 열매를 보시고 평가하신다. 주여 주여만 하고 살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리스도인 남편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가정에서 아내 앞에 자녀들 앞에 열매를 드러내야 된단 말이에요. 또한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직장에서 내가 그 믿음을 통해 가지고 탄탄하게 세워졌다라고 한다면 그 어떤 삶의 자리에서도 직장에서도 열매를 드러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 열매가 나타나지 않게 되면 그것은 가짜요, 거짓이요, 모래 위에 세워진 집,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가짜 집이요 가짜 나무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는 이런 가짜를 조심하라. 이것이 산상수훈에서 주셨던 예수님의 마지막 결론 부분이에요. 이번 사십 일 성회 기간을 통해서 말씀의 깊은 이해를 통해서 진짜와 가짜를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리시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의 서 있는 믿음의 토양을 잘 튼튼하게 세워가지고 말씀을 들은 대로 건강한 예쁜 아름다운 열매들을 잘 맺어가지고 그 열매를 보시고 영광 받으시고 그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성도 여러분들의 삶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